안녕하세요. 생활예술 오케스트라 축제 협력위원인 윤자희입니다. 지난 4월 51개 아마추어 오케스트라 단체 대표들이 세종문화회관에 모여 생활예술 오케스트라 심포지엄을 시작으로 5월 축제협력위원회 창립총회를 거쳐 6개월간 생활예술 오케스트라 축제를 기획하고 준비했습니다. 이번 축제에 참가하는 51개 단체의 2,200여 명의 시민예술가들은 각자의 영역에서 전문 음악인 못지않은 음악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이런 순수한 열정으로 모두를 위한 오케스트라라는 슬로건 아래 세종문화회관 꿈의 무대에서 축제를 벌이게 되었습니다. 각 색깔의 51개 단체들이 대극장, M시어터, 챔버홀, 야외 무대에서 6일간 다양한 컨셉으로 축제를 벌이고 특히 마지막 날인 19일 일요일에는 광화문 광장에서 600인 윈드 오케스트라와 대극장에서의 연합 오케스트라 공연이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은 가을 그 깊은 향기 속으로라는 컨셉으로 미넬과 카라스, 청파윈드, 서울 프리미오, 서울 윈드의 공연이 있습니다. 공연과 관련하여 중요한 공지사항이 있어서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되었는데요. 공연장 나가실 때 화면에 떠있는 생활예술오케스트라 축제 투표용지를 드립니다. 공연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는 단체에 두 곳에 표기하시어 공연장 로비에 투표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몇 개를 표기하라고 그러셨죠? 네, 어떤 분들은 하나만 표기하시고 어떤 분들은 세 개 표기하시고 너무 좋은 나머지 네 개를 전부 표기하시고 그러는 일이 있으면 그건 다 무효표 됩니다. 그러니까 딱 두 표를 두 곳에다가 표기하셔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로비에서는 30분 동안 그걸 투표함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시는 두 팀을 적어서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그렇게 사표가 나올 것 같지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잘 숙지하신 것 같아요. 그죠? 두 개 꼭 적어주십시오. 예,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 처음 시작되는 여기 보이시는 미멜과 카라스 만도린의 연주가 시작됩니다.
예, 저는 이제는 제가 미멜라 카라스 만도린을 지휘하는 사람으로 이 자리에 섰는데요. 저희 만도린을 잠깐 소개해드리면 만도린이라는 악기가 이렇게 귀한 악기입니다. 이렇게 흔치는 않죠. 예, 만도린이라는 악기는 바이올린과 같은 현으로 되어 있는데요. 저희들이 모여서 열심히 연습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멤버들을 이렇게 보시면 느끼셨겠지만 연세들이 대충 많이 있어요. 그래갖고 아마 이 뒤에 연주하시는 분들의 어머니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늦은 나이에도 저희가 음악을 시작해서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살고 있습니다. 저희가 연주가 미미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런 점들을 이렇게 늦은 나이에도 시작해서 무언가를 시작해내시는 우리들의 아름다운 모습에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